자, 오늘 해볼 이야기는 점차 높아져만 가는 평균의 벽이라는 주제입니다. 이제 제가 웹소설 커뮤니티나 웹소설 커뮤니티나 아니면은 좀 이제 다른 작가들한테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어, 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좀 개인적으로 제 생각인데 이 평균 올려치기를 하는 느낌이 받아요. 이게 뭐냐면 실제로 그 보통 우리 사회가 다 그렇지만 잘돼 안 된 사람보다는 실패한 사람보다는 성공한 사람을 조명하고 이제 뭐 하다가 뭐 포기한 사람보다는 계속 한 사람을 좀 존, 좀 조명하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평균이라는 게 굉장히 높은 수치로 좀 작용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보통 흔히 말하는 월천킥 같은 것도 그런 의미에서 나온 거죠. 물론 월천킥은 뭐 평균 올려치기라기보다는 사실상 좀 목표물에 가깝다고 치지만 어쨌든 평균이라는 게 굉장히 올라갔어요. 이제 웹소설로 사실 돈을 버는 것 자체는 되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. 근데 이 중에서 이제 굉장히 사람들이 이제 많이 저는 좀 그러니까 수익이나 이런 걸 떠나가지고 수익에 대한 건 사실 어떤 의미로 보면 목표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거 말고 되게 당연시 여기는 게 있어요. 굉장히 당연시 여기는 게 이제 저는 주 칠 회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주 칠 회, 이거 보통 주 십사 회까지도 얘기 많이 하죠. 이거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노력으로 되는 영역으로 보여요. 이게 처럼 보여요. <laughs> 어, 사실은, 사실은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대부분 웹소설을 처음 시작하겠다고 결심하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, 여러분들보다는 아무리, 아무리 그래도 이제 좀 지망생분들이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많이, 특히 제 주변에도 저를 따라서 글을 써본다는 사람이 많았고, 그 중에서 한 명 빼고는 다 이것 때문에 실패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명 빼고는, 한 명 빼고는 다 저게 안 돼서 실패했어요. 요게 진짜 생각한 것보다 어려운 얘기예요. 이게 되게 여러분들은 보통 그러는데, 아니 내 주변 보면, 내 주변이나 커뮤를 보면 다 하던데? 그건 기본이라던데?
그 기본이래. 당연히 그게 기본이지. 왠지 알아요? 하는 놈들만 남았으니까. <laughs> 야, 실패한 사람은 없어졌어. 이게 안 되는 사람은 사라졌다니까? 남은 놈들이 다 저게 되는 사람들밖에 없는 거야. 어? 아, 어? 남은 사람이 저거 되는 사람밖에 없어. 이게 보통 키 작가 톡, 작가 커뮤니티가 그래요. 작가, 작가 톡방 같은 경우에는 저게 진짜 당연한 것처럼 여겨요. 당연하지. 니네들은 그걸 했으니까 작가가 됐으니까. <laughs> 어, 이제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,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지망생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일단은 일단은 너무 일단은 그 쓰려고 할 때 무조건 무조건 많이, 그러니까 남들 말 듣고 무조건 뭐 하루에 두세 편, 그 다음에 뭐 아니면 하루 한 편씩 꾸준히 쉬지 않고, 이거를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왜냐면은 사실 안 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. 이거 되는 사람이 오히려 더 드물거든요. 아닌데? 나는 할 수 있던데 니니까 할 수 있던 거죠. 대단한 거예요. 아주 아주 큰 자산이라고 생각하세요. 너니까 될 수 있었던 겁니다. 이제 요게 안 되는 사람이 처음에 많아요. 처음에. 이게 나중에, 그런데 우리가 이 시장이 요구하는 최소치는 맞춰야 돼요. 이제 시장이 요구하는 최소치는 맞춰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시장, 웹소설 시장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그 최소치에 근거해서 돌아가고 있어요. 예를 들어 이게 보통 주 오 회입니다. 이 아래가 안 돼요. 이 아래는 힘들어요. 주 사 회, 사 회 이하는 힘듭니다. 아니, 내 주변에 어떤 작품 보세요. 주 삼 회, 어? 주 이 회, 뭐 주 사 회로 쓰는 작품들 많은데, 우리 그 카카오의 템빨 그런 작품도 주 사 회로 연재를 하는데 왜 주 사 회가 안 된다는 겁니까? 안 됩니다. 해보세요. <laughs> 해던지! <laughs> 안 돼요. 주 오 회가 최소치예요. 시장이 요구하는. 물론 나중에 연재가 늘어나서 이백 화, 삼백 화가 되면은 주 사 회로 낮춰도 됩니다. 왜냐면 그래도 보는 사람이 있으니까. 하지만 연재 초반에는 주 오 회 이상의 템포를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. 어? 무조건 주 오 회 이상의 템포를 가져가야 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여기서 이게 안 돼서 이게 안 돼서 이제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
저는 이런 사람들을 되게 많이 봤습니다. 사실 주 오 회도 힘들어요. 주 오 회도 쉽진 않아요. 그런데 이게 안 돼서 포기하는 분들이 꼭 있거든요. 그런 분들에게 제가 이제 좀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게, 다른 것, 이 기본적으로 평균이 많이 올라가서 다들 할 수 있던 사람들만 남은 거기 때문에 마치 그 사람들이 당신을, 당신을 약간 노력하지 않는 패배자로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라고 여길 거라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거는 노력의 문제가 아니에요. 이게 생각한 것보다 좀 숙련도의 문제도 있는데, 어떤 거냐면 처음 쓸 때는 저게 잘 안 돼요. 그리고 쓰다 보면은 올라가요. 속도가 올라갑니다. 다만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. 속도가 올라가는 게 무한한, 무한히 올라가지 않아요. 이게 어느 정도 밸런스가 잡히고 좀 능력이 잡히면은 속도가 일정, 일정 수준 이상은 올라가요. 그런데 아무리 해도 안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. 아무리 해도 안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 떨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떨어진 편이에요. 옛날에 저 같은 경우에는 주 십사 회를 했어요. 그 조아라에서 쓸 당시에는 주 십사 회를 썼는데 이게 계속 오히려 저는 떨어진 케이스거든요. 근데 어쨌든 쓰다 보면 맨 처음 썼을 때보다는 좀 더 빨라져요. 좀 속도가 붙습니다. 이게 그래서 여기서 근데 도저히 아무리 해도 아무리 해도 이게 안 되면 주 오 회도 오 회가 힘들다. 어? 노력을 해봐도 그거는 당신이 이상하고 못한 게 아니라, 이상한 게 아니라 그냥, 그냥 그런 거예요. 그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이게 생각한 것보다는 재능의 영역을 꽤 많이 받아요. 특히 제일 문제되는 게 있어요. 제일 문제되는 게 있는데, 순수 글을 쓰는 시간만 따졌을 때 주 오 회가 힘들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. 타이핑 속도가 느리다? 그딴 건 말도 안 됩니다. 이거는 신경을 너무 많이 쓰는 케이스예요. 예를 들어 문장 하나하나, 단어 하나하나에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걸 안 고치면 아예 나아갈 수가 없는 거야. 보통 이 경우가 대부분 주 오 회에서 안 됩니다. 주 오 회가 안 돼요. 이게 제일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했어도 주 오 회가 나오면 상관이 없어. 이렇게 해도 주 오 회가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, 이렇게 해도 또 주 오 회가 나온다면 상관은 없지만 그게 아니다.
그게 아니다. 아무리 해도, 아무리 해도 주에 일주에 주에 다섯 편 이상, 다섯 편 이상 못 쓰겠더라. 근데 저는 만약에 이 기간이, 이 기간이 반년 내지는 일 년을 넘어가면 넘어간다. 저는 근데 솔직히 반년만 넘어가도, 반년만 넘어가도 사실 웹소설 말고 다른 길을 찾아보는 거 어떤가? 어떤가 싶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. 여러분의 그런 좀 노력이나 진심이나 이런 게 부족한 게 아니라, 여러분의 뭐 재능 이런 문제가 아니라 시장이 요구하는 최소치의 요건을 못 맞춘 거예요. 이거는 힘든 겁니다. 예를 들어, 예를 들어 키 백칠십, 키 백칠십에 농구 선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다만 얘는 너무나 피나는 노력을 해가지고 거기 농구 선수가 돼야 되잖아요. 농구 선수 키 백구십에, 키 백구십에 농구 선수보다 더 어렵잖아. 진입장벽이. 그렇죠? 그런 거죠. 다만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주 오 회는 그냥 사람에 따라서 안 되는 경우가 있다. 주 오 회는 사람에 따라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다. 그리고 대부분은, 대부분 그 이유는 신경을 너무 많이 쓰기 때문이다. 그리고 여기서 해결 방법은 사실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쭉쭉 쓰는 건데 이게 말처럼 안 돼요. 이게 제가 올린 평균이라는 부분에서 이런, 이런 게 말한 건데 남들은 다 그렇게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. 근데 남들은 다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왜냐면 <laughs> 그렇게 할 수 있는 애들만 남았기 때문이죠. 그렇게 못했던 사람들은 다 여기에 없습니다. 이미 이 바운더리 내에는 없어요. 그래가지고 안 보이는 거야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못한다고 얘기 안 해요. 못한다고 결국 얘기 안 합니다. 대부분 다 할 수 있다. 네가 못하는 거는 네 문제다. 어, 이걸 못하는 건 네 문제다. 어? 네 노력이 부족해서 그렇다. 아니, 아니 솔직히 주 오 회도 못하는, 못 쓰는 거면 넌 왜 함? 뭐 이지랄로 조롱을 하죠. 왜냐면 난 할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평균을 많이 올리고 있는 거예요. 수익 같은 경우도 제가 뭐 굳이 이번 영상에서 많이 다루진 않지만 비슷합니다. 어떤지 어떤지 남들에게 물어보면 남들은 다 잘 되는 것 같고, 어, 잘 사는 것 같고 <laughs> 어, 존나 편하게 쓰는 것 같고 어? 약간 이렇게 느끼지 않아요? 다 그냥 씨발 글 존나 편하게 쓰는 것 같아. 나만 존나 힘든 것 같아. 아니에요. 똑같아요. 그냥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뿐이야. 존나 어려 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뿐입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전에도 말했지만 이게 안 될 경우에는, 이게 노력을 해도 안 될 경우에는 좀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요거 같은 게 다른 방향으로 생각할 때 여러분이 뭐 노력이 부족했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안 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. 이게 안 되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게 되게 마음이 아픈데 그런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. 그냥 안 맞는 거예요. 이게 너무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케이스가 전 좀 종종 많이 봤어요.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 글 쓴다고 처음 도전하고 글 쓴다고 처음 도전했던 친구가 삼 화를 쓰는데 이 <laughs> 한 달이 걸렸어요. 그래서 제가 때려치라고 했습니다. 이거는 말이 안 돼. 니는 이걸 하면은 너무 힘들다. 그러니까 니가 부족한 게 아니라 얘가 왜냐면 한 달 동안 진짜 진심으로 썼거든요. 계속 갈아엎고 어떻게 좋게 보려고 막 지랄 발광 전을 볶으면서 썼는데 근데 삼 화가 나왔어. 그래가지고 그만두라고 했습니다. 때려치라고는 하진 않죠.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힘들다. 이거는 힘들다. 네가 계속 갈 수는 있는데 많이 힘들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어느 정도 이제 넘, 남들이 노력하지 않은, 않았냐, 왜 그렇게 그런 말에 신경 쓰지 말고 좀 마음을 접을 때는 접어도 된다. 그리고 보통 그 원인 같은 경우에는 이거예요. 이거 다 필요 없어요. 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 그래요. 신경을 너무 많이 써서. 너무 많은 걱정을 하는 거야. 너무 대단한 걸 쓰려고 하는 겁니다. 너무 대단하고 너무 완벽한 걸 쓰려고 하는 거예요. 당신은 완벽하지도 않고 대단하지도 않은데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는 겁니다. 조금 더 내려놓고 써세, 쓰세요. 어차피 작가의 인생은 굉장히 깁니다. 네 인생이 아주 긴 것처럼. 자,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이야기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다들 글 쓰시느라고 힘드신 분들 열심히 오늘도 하루 한 편 쥐어짜서 열심히 쓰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